극찬 기업이 낳은 셀럽 MC 세은. 오늘따라 등장이 다소 럭셔리한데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은 씨. 웬 차예요?
아, 저 드디어 차 한 대 뽑았습니다. <laughs> 그럼 저 빨리 주차하고 올게요.
저희도 축하드려요.
피디님, 아까 제 new car 보셨죠? 바로 세붕이에요. 아, 우리 세붕이 건강검진 시켜주려고 오늘 열심히 끌고 왔습니다.
건강검진이요?
네, 요즘은 사람만 건강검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동차들도 건강검진 해줘야 된다고요. 오늘 극찬기업의 자동차 전문가들이 있다고 하셔서 제 차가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연식이 조금 된 차라서 내부에 문제가 있진 않은지 검사 제대로 해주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럼 안에 전문가님들 만나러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피디님, 따라오시죠.
내 집 마련 못지않게 어려운 내 차 마련. 부담스러운 신차 비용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는 사람들은 수백만 명에 이르지만 자동차 성능에 문제가 있진 않은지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일일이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 오늘은 세은 MC처럼 일명 차알못들을 위한 극찬기업의 자동차 꿀팁을 전수해드릴 예정이니까 모두 채널 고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피디님, 저기 저기 문 활짝 열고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안으로 들어서자 벽면을 가득 채운 상패들, 첫인상부터 예사롭지 않습니다.
여기 자동차 전문가님 계신가요?
여기 계신 모두가 자동차 전문가. 초보 오너 세은 MC 마음이 든든하겠어요. 얼른 이야기 좀 들어봐야겠죠?
이렇게 많은 전문가님들이 계시다고 하니까 제가 든든한데요. 그럼 가장 잘생긴 분 찾아서 사심 가득 담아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개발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표건호 팀장입니다.
안녕.
사람 속내만큼 알기 어려운 자동차 속내까지 손쉽게 파악하는 주행 데이터 분석 기업 표건호 개발팀장.
팀장님, 정말 이 많은 분들이 다 자동차 전문가님이 맞나요?
네, 우선 저희는 자동차 주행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업이고요. 저희가 만든 스캐너 하나만 있으면 남녀노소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렇게 작은 기계 하나만으로 자동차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마침 이번에 출시한 제품인데요. 함께 테스트하러 나가실까요?
잠시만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새붕이라고 차를 새로 뽑았는데 제 차로 가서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럼요, 가시죠.
가보겠습니다.
겉은 깨끗하고 멀쩡해 보이지만 정작 실속은 없고 결함이 많은 시장을 레몬 시장이라고 빗대어 표현하는데요. 바로 중고차 시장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극찬기업은 이러한 문제점을 착안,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쉽게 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스캐너를 개발했는데요.
새붕아, 기다려. 이제 새로운 주인 만났으니까 건강하게 건강검진 해줄게.
가을 데이트도 이보다 설렐까요? 부푼 마음 안고 출발해봅시다.
팀장님, 바로 제 새붕입니다.
아, 이게 그 차군요.
<laughs> 우리 새붕이 이걸로 어떻게 검사할 수 있는 거예요?
먼저 사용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저희 자동차 하단에 있는 OBD2 단자에 스캐너를 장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앱을 설치하시고 차종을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앱과 스캐너를 연결하기 위해서 휴대폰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휴대폰 블루투스를 통해서 이 어플과 스캐너를 연동시켜서 알아차리는 거네요. 그럼 한번 보여주시죠.
네.
새봉이의 OBD2 단자에 스마트 스캐너 장착 완료! 이제 스마트폰 앱을 작동시켜볼까요?
저희 스캐너와 앱을 연결을 시키려면은 앱을 클릭을 하셔서 이제 연결에 저희 스캐너를 검색을 해서 블루투스를 연결을 합니다.
이게 아까 여기 안에 설치했던 스캐너 맞죠?
네, 맞아요. 이제 연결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이제 연결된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지금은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대시보드를 이용해서 자동차에 있는 현재 데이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제 차 상태인 거예요?
네, 차에서 나오는 RPM이나 흡기 온도, 엔진부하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지금 주행을 하면서 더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피디님, 이 제 손톱만한 스캐너로 과연 정말 알아낼 수 있을지 피디님 궁금하시죠? 제 뒷좌석에 태워드리겠습니다. 타시죠.
엉겁결에 담당 PD도 합류! 대전 도심 한복판을 쌩쌩 달려봅니다. 세은 MC의 새로운 발이 되어줄 새봉이의 건강 상태 어떤가요?
한 바퀴 드라이브 하고 왔습니다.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딱 멈추니까 알람도 뜨고, 아, 진짜 신기해요. 이렇게 돌고 왔으니까 제 차가 정상인지 문제가 있는지 검사를 해봤는데, 아, 다행히 정상 떴습니다. 우리 세붕이 제가 열심히 잘 끌고 다닐게요. 우리 팀장님하고 제가 많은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500만, 100만 이 숫자의 비밀이 있는데 우리 팀장님께 한번 이야기 들어보죠. 팀장님, 제가 미리 우리 극찬기업 자랑 살짝 해놨는데 500만, 100만 그 숫자의 비밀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앱은 안드로이드 500만 다운로드를 하고 있고 iOS도 100만 다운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많은 이용자들이 정말 이용을 하고 계시는 걸 이 숫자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근데 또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고 들었는데 시원하게 자랑 한번 해주시죠.
전 세계적으로 저희 앱을 이용해서 자가정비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600여 개의 국제표준 데이터와 제조사 데이터가 탑재된 스마트 스캐너는 급가속 등 안 좋은 주행 습관을 체크하거나 실시간 연비 체크 등 차량 관리를 위한 종합 데이터를 간편하게 다룰 수 있는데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이상 징후를 빠르게 감지해 보다 경제적이고 안전한 주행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오, 다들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제가 싫어하는 코딩하고 계세요. <laughs> 코딩도 하고 계시고, 피디님, 이쪽 자리는 이분은 뭔가 특별한 분인 것 같습니다. 모니터가 다 두 대인데 여기만 세 대가 있어요. 구경 좀 해볼게요.
뭐라고 계시길래 살짝 엿볼까요?
실례합니다. 아, 이쪽에만 모니터가 세 개나 있어서 제가 이렇게 왔는데요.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저희가 수집한 차량 데이터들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차량 데이터. 아마, 저게 다 데이터인 거죠?
네, 요거에 초 단위로 데이터가 들어가는 겁니다.
초 단위로요? 아, 뭔가 우리 스캐너에 비밀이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 데이터가 이렇게나 많이 있네요.
네, 이 많은 데이터가 아까 보셨던 스캐너의 가장 큰 비밀이자 핵심인데요. 휴대폰과 스캐너들을 이제 수집한 차량 정보들을 가지고 저희가 차종, 운전자의 이렇게 구분해서 맞춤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스캐너의 가장 큰 비밀, 이 많은 데이터였습니다. <laughs> 극찬기업의 비밀을 찾아냈습니다.
극찬기업의 기술력과 500만 운전자의 데이터가 집약된 모바일 차량 관리 플랫폼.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피디님, 이게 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어디 다른 곳에 우리 극찬기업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니까 우리 팀장님한테 여쭤볼게요. 팀장님, 팀장님. 제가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어디 또 다른 곳에 극찬기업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어딘가요?
그냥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퀴즈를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퀴즈 자신 있습니다. 주시죠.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차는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차? 피디님 아시겠어요?
자기가 모는 차?
내가 모는 차? 아, 뭐예요?
내가 잘 아는 차입니다.
아, 내가 잘 아는 차. 아, 저 시사 문제인 줄 알았잖아요.
사실 내가 운전하는 차는 내가 잘 알아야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장난을 좀 쳐봤습니다.
아, 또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이긴 하네요. 명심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스캐너가 정말 그 많은 자동차 부품, 내부에 있는 부품들의 문제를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나요?
네, 그럼 직접 보시러 가시겠어요?
직접 볼 수 있는 거죠? 네. 제가 또 눈으로 직접 봐야 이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어디로 가면 되나요?
서산으로 가시면 됩니다.
서산이요? 지금 여기 대전인데 서산으로 가라고요? 아, 그래도 궁금하니까 일단 서산 가보겠습니다. Let's go! 가시죠.
자동차 오류 진단 기술을 살펴보기 위해 충남 서산시에 위치한 정비센터로 향했습니다.
와, 피디님. 들어오면서부터 여기 차가 엄청 많아요. 도대체 뭘 하는 곳이길래 이 스캐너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오, 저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열심히 정비하고 계신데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아니, 자동차 정비하는 곳입니다.
아, 자동차 정비하는 거 제가 잘 본 거 맞네요.
예. 네, 맞습니다.
아니, 사실은 제가 우리 극찬기업의 스마트 스캐너가 정말 잘 작동하는 게 맞는지 이 두 눈으로 확인하려고 여기 왔거든요.
아, 예.
실제로도 사용하시나요, 평소에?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 스캐너가 정말 이 오류들을 잡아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피디님, 요즘 전국으로 촬영 다니시니까 뭔가 차에 문제 좀 있을 것 같은데 괜찮나요?
아니요, 저도 이제 점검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잘 됐다, 잘 됐다. 잠깐만요. 제가 이 기가 막힌 분을 섭외해 놨습니다. 제가 또 우리 피디님 차로 한번 검사를 해볼게요.
아, 지금 차량을 가지고 오신 거죠?
저기 있거든요. 제가 믿어도 되는 거 맞죠?
아, 아, 예, 그럼요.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국 팔도 극찬기업을 찾아다니느라 담당 PD 못지않게 열일 중인 자동차. 그래 그래, 너도 고생 많았지. 아픈 곳은 없는지 이제 꼼꼼하게 봐줄게.
네. 지금 여기 현재 고장 코드가 있고요. 지금 임시 고장 코드, 과거 고장 코드. 그래서 이렇게 분류해서 이제 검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장 코드 삭제 기능도 있으시고요.
그럼 수리를 다 한 다음에는 이걸 삭제를 하면
네, 뭐 이제 결함을 해소를 시킨 후 이제 고장 코드를 삭제를 해야겠죠. 네, 진단 상태가 있고요.
고장 코드를 탐지는 물론 수리 후 코드 삭제까지 가능한 스마트 스캐너. 국제 특허, 각종 인증으로 똑똑한 기술력까지 인정받은 극찬기업. 대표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 또 뵙네요.
예, 반갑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죠?
네, 오늘 힘들었어요.
오늘의 주인공 극찬기업의 최거석 대표님.
대표님, 오늘 아침부터 우리 팀장님하고 드라이브도 하고 서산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극찬 기업이 이 자동차 내장 관리에 주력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예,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자동차 시장, 특히 차량 관리 분야에서 정보의 비대칭으로 인해서 운전자들의 권리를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해결해 보고자 하는 동기에서부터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저도 정비소에 갔을 때 전문가분들이 말씀을 해주시지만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헷갈릴 때도 있었거든요. 앞으로 우리 스캐너만 가지고 다니면 그런 걱정 싹 사라지겠네요. 맞죠?
맞습니다.
그럼 우리 극찬기업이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이용자들도 많아지고 있는데 앞으로 최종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건가요?
예, 현재 저희가 과분하게도 국내외에서 500만 명 이상의 운전자분들이 저희 제품을 사용해 주시고 계세요. 예, 저희가 이 자동차 데이터 분석 기술을 계속 고도화시켜서 저희 제품도 보다 쉽게 운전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해서 향후 자동차 관리 시장에서 운전자들이 중심으로 보호받고 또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가는 게 저희 최고의 목표입니다.
와, 대표님의 그 마음가짐이 저한테 너무 진심으로 와닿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운전자가 내 차를 잘 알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기를 화이팅 하면서 맞춰볼까요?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스마트폰 하나로 관리하는 자동차 주치의 스마트 스캐너. 자동차의 건강과 운전자의 안전 모두를 똑똑하게 관리하는 오늘의 극찬기업을 응원합니다.